先生、最初はスープからでしょうか、それとも麺からでしょうか。
最初はまずラーメンをよく見ます。
あ、はい。
안녕하세요. 저는 영민이고요. 여기서 영화를 읽어줍니다. 배고픈데 라면 얘기나 잠깐 해볼까요? 한 통계에 따르면 한국인은 평균 5일에 한 개씩, 즉 1년에 73개의 라면을 소비한다고 합니다. 이걸 보고 계신 여러분도 라면을 자주 드시나요? 라면을 좋아하신다면 어떤 라면을 얼마나 좋아하시나요? 오늘 소개할 영화는 라면의, 라면에 의한, 라면을 위한 영화이고 제목은 바로 담뽀뽀입니다. 라면집을 차렸지만 장사는 지지부진해서 고민에 빠진 주인이 최고의 라면을 만들기 위해 성장하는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영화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트럭 운전수 고로와 그의 조수 건은 차를 타고 가다가 잠시 트럭을 세우고 라면집으로 들어갑니다. 가게를 들어서자 심상치 않은 분위기가 느껴지지만 둘은 라면을 먹기 위해 자리에 착석하죠. 그런데 옆에 앉은 남자는 술에 취해 가게 주인에게 계속 시비를 거는 중이었습니다. 적당히 먹고 일어서려던 고로는 이를 듣다 참지 못하고 라면 영화답게 오뎅으로 선빵을 날립니다.
おい兄さん。
그리고 국물을 한입 들이키고는 주인공 버프로 1대5의 싸움을 이겨버립니다. 다음날 고로는 상처와 피로를 회복하기 위해 가게 주인의 집에서 신세를 지게 됩니다.
私、タンポポです。
五郎です。
俺、ガンと言います。
가게 주인의 이름은 바로 담뽀뽀였고 남편을 잃고 아들과 함께 살아가는 여자였습니다. 두 사람은 여자와 초면인데다 신세까지 졌는데 담뽀뽀의 라면 맛을 아주 정직하게 평가해줍니다.
まあ真面目な味ではあるんだけど、元気がないというか力がないというか。
はっきり言ってまずいです。
그녀도 라면에 대한 고민이 컸던 참이었기 때문에 두 사람의 조언을 받기로 합니다. 손님이 왔을 때 인사하는 방법, 손님의 상태와 수요를 파악하는 요령, 심지어 돼지고기 써는 법에서 국물의 온도까지 라면의 기초부터 세세한 영업 방식 모두 스스로의 부족함을 인정합니다. 고로에게 스승이 되어주길 간절히 요청하고 고로는 결국 이를 받아들입니다. 이제부터 이들은 최고의 라면을 위한 여정에 나서게 됩니다.
라면을 만드는 최적의 3분을 맞추는 노력부터 아침마다 꾸준한 운동으로 체력도 길러줍니다. 또한 다른 라면집을 순회하며 노하우를 하나하나 습득하기도 하죠. 손님은 많지만 정신없는 라면집은 한 달 안에 이길 각을 잡고 다른 가게에선 국물을 옮기는 방법, 주문을 기억하는 중요성을 배웁니다. 어느 라면집의 국물이 너무 맛있어서 그 비법을 물어봤는데 가게 주인은 100만 엔이라는 어마어마하게 많은 가격을 제시합니다. 그런 많은 돈은 생각할 수도 없어서 좌절하던 찰나 옆에서 이를 듣던 남자가 3만 엔만 주면 비법을 알게 해주겠다며 담뽀뽀를 불러들입니다. 남자가 이끌고 간 곳은 어느 옷가게. 그곳은 다름 아닌 오후에 갔던 라면집을 엿볼 수 있는 비밀의 장소였고 여기서 닭고기로 국물을 만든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다음날 역시 다른 라면집을 순회하던 중 라면을 다 먹지 않고 남기자 주인이 화를 내고 다른 라면집에서 온 것을 알아차립니다.
俺がスープ飲まねえのは飲めねえからさ。まずくて飲めねえんだよ。
둘은 당황하지 않고 라면을 조목조목 디스를 하고 이를 듣고 화난 주인과 결국 라면 배틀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너무 긴장을 한 탓인지 라면 국물을 지나치게 끓이게 됐고 둘은 위기에 처하는데요. 하지만 이것은 담뽀뽀의 꿈이었습니다. 다소 허무하지만 어쨌든 담뽀뽀가 그만큼 압박을 겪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장사가 뜻대로 되지 않아 담뽀뽀는 서러워서 울기까지 하는데요. 이를 지켜본 고로는 결국 자신의 라면 스승을 만나러 가자며 담뽀뽀를 인도합니다. 담뽀뽀가 따라갔던 그곳엔 웬 불황자 무리뿐. 어딘가 미심쩍지만 알고 보니 그들은 숨겨진 미식가들이었습니다.
ってねえんだよ。
仙台はよかった。こいつら結構。
고로의 스승은 담뽀뽀를 돕기 위해 이곳을 떠나고 불황자들은 노래를 부르며 작별의 인사를 장식합니다. 담뽀뽀는 라면을 처음부터 다시 배웁니다. 그리고 노인은 자신의 노하우를 전부 전수해주죠. 이후 어느 날 일행이 식사하던 가게에 어느 노인이 들어옵니다. 그런데 노인이 면을 먹다 갑자기 체해서 쓰러지고 일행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 노인을 구해줍니다. 알고 보니 갑부였던 노인은 일행을 대접하고 자신의 요리사가 담뽀뽀를 돕게 합니다. 한편 고로는 전에 시비 붙었던 남자와 다시 만나게 되고 둘은 실컷 싸우다가 결국 정이 들어 남자도 동료로 섭외됩니다. 좋은 동료도 얻었고 가게의 비전도 보이게 되자 고로와 담뽀뽀는 고기와 술로 기분을 냅니다. 영화를 보던 관객들도 궁금했던 질문. 담뽀뽀는 왜 자신을 돕냐고 물어보지만 고로는 대답을 피합니다. 고로는 어려서부터 불우한 삶을 견디고 열심히 살아서 가족과 집도 갖게 되었지만 결국 아내가 애들을 데리고 떠났다는 사실만 말합니다.
담뽀뽀는 결국 최고의 라면을 만드는 데 성공하게 되고 가게도 번창하게 됩니다. 담뽀뽀를 도왔던 사람들은 다시 각자의 위치로 돌아가고 고로도 예외는 아니었습니다. 그는 트럭을 타고 어디론가 떠나며 영화도 이렇게 막을 내립니다. 줄거리만 보면 사실 좀 허무한데 이제 이 영화의 가장 큰 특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정작 이 영화가 재미있는 점은 기본 줄거리와 전혀 관련 없는 에피소드 때문입니다. 10개가 넘는 에피소드가 마치 신문에 실린 만화처럼 짧게 자리를 차지하는데 그 어떤 것도 줄거리와 아무 상관없는 이야기입니다. 그중 한 에피소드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품위 있게 차려입은 노인은 수십억 대의 투자 계약을 맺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상대 사업가가 자리를 뜬 사이 상대 지갑에 손을 댑니다. 아마도 사기꾼이었던 모양인데요. 때마침 형사가 나타나 수갑을 채웁니다. 그 순간 노인은 비굴하게 웃으며 이렇게 말합니다.
すいませんが、行く前にこれもう一つだけ。
또한 앞서 설명했던 불황자 중 하나가 담뽀뽀의 아들에게 오므라이스를 만들어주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장면 역시 줄거리에 아무 영향이 없지만 오므라이스 만드는 장면을 아주 맛깔나게 그려냄으로써 입맛을 다시게 만듭니다. 또 다른 에피소드는 어떤 회사의 식사 자리입니다. 회사의 중역들을 모시고 고급 레스토랑에서 식사가 이루어집니다. 주문을 하는데 중역들은 맨 처음 사람이 주문한 음식과 똑같은 것만 주문합니다.
あ、僕も同じ。私も同じで。
그러나 정작 이 회사의 가장 말단 직원은 메뉴판을 꼼꼼히 보며 자신이 먹을 것을 챙겨서 주문하죠.
じゃあそれから始めて、メインはエスカルゴのパイ詰め。これはソースはフォンドボーですか？
근엄한 척하지만 제대로 오더도 내리지 못하는 사람들과 대비가 됩니다. 이와 비슷하게 어떤 여자는 파스타를 절대 소리내면서 먹지 말라고 강의합니다.
では、音を立てないように召し上がっていただくわけですが。
여자는 자연스럽게 무안을 당하고 결국 사람들은 모두 소리내며 스파게티를 맛있게 먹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장면들은 왜 삽입된 것일까요? 보는 사람마다 해석이 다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작품은 한 사람의 성장 이야기이기도 하지만 바로 입에 대한 철학이라고 말이죠. 다소 불친절하게 던져지는 이야기들은 관객의 사고를 꾸준히 하나의 이미지로 수렴시킵니다. 그건 바로 입입니다.
사실 입이라는 부위는 인간의 욕구와 직결되어 있는데요. 먹을 때, 그리고 사랑을 나눌 때도 인간은 입을 통해 본능을 실현하고 욕구를 해소합니다. 영화의 엔딩 크레딧이 올라가면 평화롭게 엄마의 젖을 무는 아기를 5분씩이나 보여줍니다. 입과 본능은 사람이 날 때부터 지닌 거란 걸 보여주듯 말이죠. 그러니까 즉 앞에 제멋대로 삽입되었던 일화들은 사실 입과 본능에 대한 찬사인 것입니다. 마치 니체의 디오니소스 찬가처럼 말입니다. 프리드리히 니체는 망치로 철학했습니다. 신은 죽었다라는 유명한 말에서 알 수 있듯 그는 주로 기독교 도덕의 망치를 휘둘렀습니다. 기독교 도덕의 근본은 자기 부정의 윤리입니다. 욕망을 부정하고 지상의 향락을 멀리하는 대신 천국의 영원한 삶을 종용합니다. 그러나 욕망과 본능이 오히려 미덕으로 불린 시대도 있었습니다. 바로 고대 그리스 시대입니다. 그리스인들에겐 금욕이 아니라 자아의 완성과 행복의 추구야말로 삶의 목표였습니다. 니체는 이 자연적이고 날 것 그대로의 가치, 포도주와 돼지의 신이었던 디오니소스로의 회귀를 외쳤습니다. 이것이 바로 시대가 억눌렀던 자기를 무한히 긍정하고 삶을 있는 그대로 사랑하라는 아모르 파티 정신입니다.